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특별기획으로 인천에서 평화를 주도해야 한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한류 영상 콘텐츠 복합단지 조성 사업이 탄력이 붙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프로농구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의 새 주인인 한국가스공사가 대구 지역의 홈구장을 물색하는 등 연고지 이전 분위기가 짙어지면서 지역 농구 팬들의 허탈감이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지난달 국민신문고 등에 접수된 민원이 전국에서 가장 급증한 지역은 인천이며, 해상교통관제센터 영종국제도시 이전 반대, 지티엑스-D 노선 관련 민원이 높은 것으로 분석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백오십 년 전인 천팔백칠십일 년 유월 십일 한반도와 미국 간 공식적 관계가 첫 시작된 신미양요가 일어났으며, 첫 전투는 강화도 초지진에서 일어났고 조선군의 흰옷이 붉은 피로 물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신미양요가 일어난 지 칠십구 년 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일 년을 맞이하는 현재 한반도 정세는 신미양요 때나 육이오 전쟁 때나 마찬가지로 어둡다고 전했는데요. 대한민국은 유월이 되면 습관처럼 승전신화를 외치지만 이제는 평화를 논의해야 할 때며 미국과의 첫 관계를 이루었고 인천 상륙작전이 펼쳐진 인천에서 전쟁을 종식하고 평화로 가기 위한 의제를 주도적으로 내놓아 한반도의 평화를 이끌어야 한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인천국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 서쪽에 있는 을왕산 일대 팔십만 칠천 제곱미터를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하는 것을 골자로 한 영종국제도시 개발계획 변경안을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할 계획이라고 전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팔월 사업시행 예정자로 선정된 주식회사 에스지산업개발은 이곳에 드라마, 영화, 케이팝 등 한류를 테마로 한 글로벌 영상 문화 테마파크인 아이퍼스힐을 조성할 예정이며 이조 천억 원으로 추산되는 대규모 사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경제청은 앞서 이천십팔 년 산업통상자원부에 이곳을 경제자유구역으로 재지정해달라고 신청했으나 탈락했는데, 이원재 인천경제청장은 재지정 탈락 사유를 대부분 해소한 상태라며 드라마 영상 제작 관련 기업 쉰한 개사로부터 투자 의향서도 받았다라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